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새벽 4시 한 20분인데 거의 한 1시간 정도 일찍 도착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새벽인데도 이렇게 툭툭이나 릭샤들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이제 저거 타고 제가 체크인이 2시인데 일단은 가서 로비에서 있던지 그렇게 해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새벽이라서 뭐 갈 데도 없고, 예, 일단 흥정해서 호텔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저는 호텔에 짐 가방을 맡겨두고 그 타지마할을 일찍 둘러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걸어서 한 20분 정도 나와요. 네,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아까 제가 숙소 오다가 그 저희 호텔 옆에 KFC가 있는 걸 보고 이따가 타지마할 갔다가 와서 이제 치킨을 먹으면서 이제 또 호텔에 수영장이 있어서 거기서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. 비는 금방 그칠 거라고 해서 일단 타지마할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그 티켓 카운터입니다. 여기로 쭉 들어가시면은 저 빨간 지붕이 티켓 판매하는 곳입니다.
Which from? No, I'm the Department of Tourism.
Hello. Thank you. 이런 토큰이 나옵니다. 토큰. 티켓을 구매하면 이런 물이랑 그 원래는 뭐 신발 덮개 같은 걸 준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따로 뭐 얘기가 없고 해가지고 이제 타지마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티켓 구매하고 그 입구까지 거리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보고 표지판 보고 잘 찾아가지고 오는 도중에 말을 엄청 겁니다. 그 말 거는 거는 네, 무조건 그냥 뭐 무시하시던지 아니면은 대충 그냥 예, 하시는 게 낫습니다. 토큰을 바로 <laughs> 입장됩니다. 아, 네, 타지마할 그 입구로 들어왔고요. 아, 제가 그 모르고 그 백팩을 메고 왔는데 거기 노트북이 들어있는데 그거를 못 들고 들어간다고 해서 다시 호텔 갈까 하다가 그냥 여기 입구에서 짐 검사 하시는 분들한테 잠시 맡아달라고 하고 후딱 돌아보고 온다고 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좀 비싼 그런 고가의 전자기기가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 예, 그래도 한번 인도를 믿어보겠습니다. 와, 저게 그 문인가 보네. 이 문을 지나면은 그 엄청난 뷰가 예, 보여진다고 해서 그 제 버킷리스트 중에 이 타지마할 보는 게 있는데 그 버킷리스트를 이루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아, 드디어 타지마할을 보는 순간입니다. 와, 명당자리 찾아왔습니다. 혹시 타지마할 방문 예정 중이시라면은 아침 일찍 오는 거를 좀 추천해드려요. 이게 거의 점심 되면은 사람들로 엄청 많아서 사진 찍기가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. 가까이서 보니까 더 웅장합니다. 여기는 오른쪽으로, 그러니까 정면에서 바라보는 타지마할 오른쪽으로 와서 찍은 거고요. 멋있는 것 같습니다.
뒤편으로는 이런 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타지마할 뒤쪽입니다. 타지마할은 그 정문에서 보는 게 최고고 그냥 거기가 끝이에요. 거기가 너무 이쁘고 그 네 개의 그 옆에 그 탑처럼 돼 있는, 그게 정확하게 다 보이고 옆에서나 오른쪽에서 왼쪽 뭐 이렇게 찍는 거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정면이나 여기 분수대 가운데 거기서 찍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부러 그 안에 안 들어갔어요. <clears throat> 뭐 들어가는데 줄 서고 그다음에 이런 비디오 촬영이 좀 제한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그 관람만 하는 걸로. 예. 혹시나 그 영어를 조금 잘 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여기 앞에 그 가이드를 고용할 수 있거든요. 가이드 고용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그다음에 혹시나 영어를 못한다고 하셔도 그 네이버에서 그 지식백과 그거 한번 정독하시고 오시면은 확실하게 도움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가방까지 찾고 타지마할을 둘러봤는데 확실히 볼만합니다. 그 좀 웅장한 것도 있고 보면은 뭔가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인도 오신다면은 요 타지마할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지금 체크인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제가 영어를 조금 잘 못 알아들어서 직원이랑 얘기를 좀 오래 하느라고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고 생각보다 2시간 정도 일찍 체크인을 하는 것 같아요. 열렸다. 자, 방입니다. 제가 이 숙소 예약한 게 여기가 타지마할 뷰인데 타지마할이 어딨냐? 아, 타지마할 뷰. 좀 보이진 않는데 예, 타지마할 뷰입니다. 숙소 금액은 4,700루피. 한국 돈으로 얼마냐? 예, 밑에 자막에 보일 거예요. 한국 돈으로 그 정도 하고 위에 수영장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하루 여기서 푹 쉬려고 예, 여기 왔습니다.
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는 지금 호텔 조식을 부시러 나왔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체크아웃하고 지금 자이푸르를 가기 위해서 아그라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와우, 기차역에서 원숭이 볼 줄은 상상도 못했네. 여기서 자이푸르까지, 아그라에서 자이푸르까지 한 3시간 50분? 네, 한 4시간 정도 걸려요. 근데 보통 인도 낮 기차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
그래서 딱히 올라가서 뭐 자거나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보통 이렇게 다 앉아 있어서 저도 이렇게 앉아 있다가 졸리면 올라가서 자고, 예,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네, 전 자이푸르 역에 도착했고 여기서 툭툭 타고 한 20분 정도 가야, 예, 제가 묵을 숙소가 나와서 그러면 툭툭을 한번 또 흥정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? Auto? 자, 이렇게 또 벌떼같이 또 달려듭니다, 사람들이. 저는 이제 체크인하고 짐 좀 풀고, 예, 밥을 먹으러 나갈 생각입니다. 26
2619.
19. 네, 숙소 체크인 했고요. 여기는 2박해서 2620루피 하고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한 박에 거의 22,000원 정도. 예. 그냥 조금 저렴한 편이고 에어컨 나오고, 예, 혼자 쓸 수 있어서 그냥 예약했습니다. 이제 좀 씻고 밥 먹으러 나가겠습니다. 예, 저는 밥을 먹으러 나왔는데 저희 숙소 근처에 피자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만만한 피자헛을 지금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네, 피자 small 사이즈, 그 다음에 직원이 추천해준 감자 무슨 볼, 그다음에 음료 하나 시켰는데 600루피가 나왔어요. 네, 이게 320루피고 이게 110루피입니다. 갓 나온 거라서 맛있고 이 감자는 조금 매콤합니다. 되게.
네, 이렇게 해서 아그라에서 자이푸르까지 안전하게 잘 도착해서 밥까지 먹었는데요. 밤이라서 뭐 잘 보이지는 않는데 주변에서 자이푸르를 추천을 엄청 많이 해줘서 제가 이 여행지를 선택하게 되었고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여행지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 자이푸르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